우와, 비행기 뒤에는 네이션스컵 뭐가 달려있네.
이 새끼들. 음, 지금 뭐 대회 중인 것 같더라고.
내 모습 보이는 사람.
안 보고 싶은데?
목욕 타올 벗어 던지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laughs> 야, 핫바디 너랑 나랑 사이에 차 경쟁 하나 있다?
오이? 오케이.
차 다시 확인, 빨간색. 빨핑 주변.
빨간색 발견.
이거 차 경쟁은 없네.
빨간색으로 바로 달리는 중.
하나 저 뒤쪽에 하나 구하는 애 있네.
확인.
둘 있네. 두 안에 둘 이상 있다. 나 다시 나 차 구함.
어, 초장이랑 우리 사이에 발, 빨핑에 버기 관이 하나 있어.
어, 나 다 구했네.
어, 하나 깠어.
간다.
오케이, 핫바디 고! 뒤에 오토바이 온다.
차가 좀 뭔가 튼튼해지게 바뀌었네. 보이게.
가자, 가자. 오토바이 트래킹 중.
오바마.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가고 있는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다리 건넌다.
다, 다리 건,
발견, 발견, 발견.
아, 이거 노보 가려나? 예. 일단 가보자.
한 명밖에 없잖아.
음, 일단 한 명이야.
우리 뒤쪽에도 사람, 아,
아, 버기, 우리 아군.
오.
아, 노보 간다.
왼쪽으로 갔어. 왼쪽으로 갔어.
어, 오토바이 조지자, 가서.
아, 존나 느리네 이거 레토나.
오토바이를 조질 수 있을까? 우리가 조져보는 거 아니야?
어, 한 명이라서 가능함.
우와, 무슨 레토나 졸라 후지게 생겼네.
<laughs> 다시아도 리, 모델링 바뀌어가지고. 차고지에 있다, 오토바이.
나,
사고집?
어, 노핑에 있어. 오토바이 이니주차.
여기 차 한 대 여기 있는 거 뭐야? 니 저기?
어, 뭐, 뭐라고 잘 안 들려?
방금 야
차 더 왔어. 차 더 온다. 차 더 간다.
오케이. 교전 준비하자. 빨핑이 일단 오토바이 먼저 선, 도착한 애 있고. 다시 사운드 확인. 천천히 하자. 서클 한번 걸치니까.
한 명.
아씨. 아, 컨트롤 진짜 많이.
벌써 벌써 핑계 오지네.
아,
보트 사운드 하나 더. 총 최소 세 명. 보트 사운드. 유리 사운드. 내 코앞. 빨핑 쪽 유리 사운드.
오케이.
빨핑이라고?
일단 빨핑.
어, 붙어야 되지.
어, 포토 붙었다.
아니다. 어, 잘못 봤다. 혹시 차고지 삼 층 털었어?
어, 차고지 삼 층? 차고지가 삼 층이 어디지?
차고지. 있네.
마이크 존나 끊겨. 적 확인. 빨핑. 컨테이너 두 명 최소.
어, 발소리.
합류 중.
아, 우, 우린가? 아, 잠깐만. 확실히 기- 구분을 못했어. 아, 아 우리 거다, 우리 거.
오케이. 아, 나 권총밖에 없어. 빨핑 쪽 컨테이너 최소 둘.
권총밖에 없어?
음, 일단 어.
야, 부스스 줄 수 있음.
오케이.
바람 소리 들려.
바다의 보급. 코앞 보급인 것 같은데? 빨핑.
아, 보급을 먹겠네, 쟤네.
컨테이너 위에 뛰어다니는 새끼
응.
적어도 세 명 봐야 되나?
어, 최소 셋.
뛰어다니는 새끼 없다고?
셋, 셋이란 얘기야.
뛰어다니는 새끼. 승민아 조심해야 돼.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찾고 있는 거 같은데? 근처에 바꿔, 바꿔나?
야, 배! 배 사운드!
보트 try 하나 보다.
승민이,
그거 탈라는 거 아니야? 그 보급?
음, 보급 try 하는 듯. 보급 먹고 오는 거 조지면 돼.
승민이, 승민이.
리눅스 쪽으로 내가 커버 가금, 감.
한 대 더 온다. 두 대, 다른 애도 오는데? 하나 내렸어. 이렇게 언제 수염 쳐서 오는 애 있다. 헤엄쳐서.
나 일단 리눅스 합류 중.
올라올 때 줄.
여기 컨테이너 확인, 적 하나 확인. 빨핑 부분.
오케이.
바다에 하나.
나이스. 얘 승민이 근처.
붙는 애만 봐줘. 예. 아씨, 다 올라올 때 죽을 거야.
앞에 발견. 세대 맞췄어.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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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끝. 야, 승민이 조심해야 돼.
아.
승민이, 승민이 너 조.
아니, 아니. 아, 씨발. 여기 딸핀데. 죽었다.
어딨어? 어딨어?
보트장자 위에 쏘는 중. 내 앞에.
연막 깎게. 어디? 담벼락?
내 앞에. 보트 안에, 보트 안에, 보트 안에. 보트 안쪽에. 담벼락. 보트랑 담벼락 사이.
보트랑 담벼락 사이?
어, 빠는 중.
보트랑 하나 딱 살.
아, 씨.
살려볼게.
씨발.
깔았음.
보급 쪽에 있는 애 죽였어?
아니야, 보급 살아있어. 보트 타고 갔어.
여기 컨테이너, 컨테이너.
회복 중.
나 있다.
뭐야, 방금 총소리 뭐야? 우리 거야?
아, 카고, 카고, 카고. 보급에 카고. 어.
보급, 보급.
나 연막 하나 더. 우리 연막 하나 더. 보급 위에 하나 있어, 카고.
배율 있어?
없어, 나 없어.
배율 이 배밖에 없음.
여기, 여기 팔 배.
빨핑 쪽 보급 위에 지금 카고 하나 있어.
얘 시체 먹었어, 혹시?
아니, 안 먹었어. 보트 근데 먹으면 샷각 나와. 카, 보급에서.
저거 타고 간다.
확인.
얘, 그,
시체 먹어도 될 것 같아. 어, 초장 말 계속 끊기는 듯.
배율 필요한 사람.
나, 나.
각,
예.
각자 킬수 얘기 좀. 나 일 킬.
나 영 킬.
나도 빵킬.
초장은?
여기.
초장이 내 토크 상태가 안 좋은가?
초장.
어. 안 들려?
초장 내 말엔 들린, 대답하는데?
어. 어, 어, 초장 몇 킬 했어?
이 킬.
이 킬? 오케이, 이거 보트 라스트 나.
이, 이 킬, 이,
오케이. 로저, 여기는 클리어네.
이 킬.
오케이, 확인했어.
자, 그러면은 얼른 또 털고 빨리 딴 데 가야겠구만.
배율 좀.
아,
아, 씨발, 레달 라떼가 아니?
아, 그, 끊겨서 들렸어, 아까.
뭐야?
지금은 들려.
나 이 킬 했어.
오케이.
잘했또.
씨발.
배율 있다고?
어, 저기 배율, 노란 핑에, 노란 핑에 배율 두 개 있어.
아, 근데 총이 지금 그거 뭐냐, 비콘이랑 그거야.
스카 있어.
부스스야, 부스스. 남나? 남아?
남는 거였는데?
나 사거리로 파밍 확장할게.
발견하면 알려주셈.
사거리 쪽, 쪽 내가 좀 했어. 파밍.
쇼핑, 어, 오케이. 완전, 어, 지, 오케이.
조금만 했어, 조금. 바로 올라왔거든? 조금.
지금 빨핑 사거리는 안 했지.
응, 사거리 쪽은 안 했어.
오케이.
차 소리 뭐야?
이에이지 내꺼.
여긴 아이템이 없나? 여기 위에 올라가는 거? 사다리?
응, 없어, 거기.
아, 다시 내려가야겠구만.
어, 어, 컨테이너 쪽 하- 말하는 거지?
아, 음.
거기 강남도 있는데 강남도 파밍지 없어.
오케이. 보급 사운드.
어, 서클 아웃이어서 안 될 듯.
아, 이거 딱 보니.
포트 구, 어, 포, 어, 포트 구에서 가면 되겠다.
배 하나, 배 하나 필요한
여기 스카 하나 남네.
어디?
여기.
슈밤.
저기.
이렇게 무거운 거, 무거워진 거 같아, 탄이.
음, 탄 자체는 그대로긴 한데.
구상 필요?
아, 이거 한잔 하면 애가 고춧가루 뿌리려고 존나 몰래 잠입하면 답 없긴 한데.
차 소리. 아,
내 거 다시. 쏘리, 내가 말할게, 다음부터.
아니요. 여기까지.
나 에이케이, 에이케이로 바꿀게. 영환이 여기 총 먹을래?
어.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위에.
뭐 있는데?
사, 그 다리.
삼, 삼, 뭐 스카?
어, 스카.
어, 보급 사운드.
예.
어?
빨핑에 보급 툭 떨어지는 사운드. 와우, 이거 내 거잖아.
저거 뭐야? 저 각하, 저, 레드 존인가 저거?
졸라 웃기네.
야, 엠포, 엠, <laughs> 엠포 full parts 먹을 사람.
씨발, 아무도 보고 없는데? 야, 영환이 줘, 영환이.
엠포 full parts drop한다.
그래, 드랍해놔.
어구는, 어, 아, 에미사고 떴어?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야, 대탄 없다.
어? 야, 아, 아니다.
어, 구상이 진짜 없네.
손잡이 있으면 손잡이 좀 줘.
너 칠 탄은?
칠 탄 존나 많아. 이백육십.
그래?
칠탄 삼십팔 줄 수 있음.
어, 손잡이 여기 보급 떨어진 데 존나 많긴 하거든? 어, 필요하면 내가 가져갈게. 시간 별,
오, 쏘리, 쏘리. 아, 잘못 샀어. 아, 이씨, 미쳤다, 미쳤어. 내 거얌.
자기가, 자기가 쩔어.
<laughs> 엠포 full parts, 대탄 없는 풀 파츠에다가, 그래.
네, 갑니다요.
와, 나 조끼 안 입고 있었네. <laughs> 씨발.
소름이네.
영환이네.
영환이네.
헤드는 있어?
<laughs> 저거 돌려깐 거다. 정신머리 있어? 이거를 돌려깐 거야, 저거 지금.
어...
<laughs> 어, 그런 의미가 돼버리는구만.
초장 왼쪽에 있어? 왼쪽 보급이야.
빨리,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십 초?
가는 중 일단.
이거 차 끌까?
아니, 차보다는 배 끄는 게 나을 것 같아.
배?
배가 있어?
존나 위험해, 진짜로.
배가 있어?
배 체크 중.
하나도 있지 않을까?
저기 지금 다리 저렇게 자기장 떴는데 없진 않을 것 같거든?
음. 노보에 배가 있긴 하거든? 보트 있다. 다리 밑에. 빨핑에, 어, 보트.
저거 타고 가자.
어디 있다고? 빨핑이.
어, 빨핑에 있어, 일단. 아군 스나인 사람. 없고. 삼통 내가 쓸게.
파츠가 별로 없네.
나 디엠알이야.
아, 파츠랑 손잡이 필요?
핫바디 거기 손잡이 다 있거든?
손잡이 하나 가져가고 있음. 오빠 나 태워줘. 어? 엄지 그립 줄 수 있어?
내 위치 보트.
아이씨. 도망가. 아, 뭐야, 아, 미안. 운전이 슈바.
야, 진짜 구상 하나도 없어. 나야? 간다?
야,
어.
<laughs> 아니, 뒤에, 뒤에 보트 하나 더 있어.
끔찍한 상황을.
괜찮.
타타타. 아우, 무서워.
힐팩이 너무 없다.
그러니까.
나 이이칠.
총소리 나다, 잠깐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일 영, 일영삼.
이쪽, 이쪽으로 가자. 이쪽이나 이쪽.
어, 더 크게 가자. 빨핑 쪽으로 아예 더 크게 가자. 빨핑 올라갈 수, 지금 노핑 올라갈 수 있나?
빨핑이야, 노핑이야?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올라갈 수 있는데 많아.
오케이. 일단 리, 서클 한번 보고, 일단 노핑 방향으로 가보자.
그래.
아, 손잡이 받아.
서클 보고 가자. 손잡이 엄지 있어. 나 영일이.
나도 일일이야.
나 이이칠. 음료수 좀 줄게.
얌.
노핑, 노핑 상륙해서, 노핑이나 빨핑, 아, 노핑 가자.
빨핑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어, 그, 노핑도 괜찮을 것 같아. 뭐 올라갈 수 있겠지, 뭐, 다.
노르망리 상륙작전.
중간중간에 올라갈 수 있는 게 많아.
핑 박는다. 어, 보트 있는데?
어, 보트 살, 어, 보트 살려보자, 일단.
아니구나. 아니.
아니야, 여기.
살린다고?
여기, 어, 전방에 가능할 것 같은데?
어차피 점프 파크로
어, 가능, 가능. 싹 가능.
앗?
여기 아니야.
요 다음이 문제인데.
오, 오.
아군 스나 있는 사람 지금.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오케이.
야!
칠 탄 좀,
쭉 가서 차 하나 구할까?
차 세이브 되면 좋긴 하거든? 일단, 요 앞에 점, 어, 빨, 빨핑까지는 먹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언덕 먹자. 여기 앞에 언덕 먹자.
아, 이거 서클 튀어버리면 좀 답이 없긴 한데.
아, 서커 벌써 바뀌었네. 저 지금 먹어버릴까?
코앞집? 생각 중.
어, 야, 사, 야, 술탄 사운드. 이백이십.
훨씬 더 먼데? 빨핑 쪽. 폭 사운드.
아, 뭐네, 뭐, 몰라, 멀어. 저기, 작은 창고? 그쵸?
사집에 차대, 빨핑 사집에 차대져 있고, 버기.
문 열린 데, 없, 없다. 여기 문 열린 데 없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저기 큰, 큰 집 문 열려 있어.
어, 문 열려있다.
나 오 탄 여유 되는 사람 좀 줘. 한 삼십 발 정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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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나 이거 옷, 나 옷 안 써, 옷 안 써.
나 칠 탄 줄 수 있음.
오케이.
야, 뒤에 차, 뒤에 차 삼십오 차.
칠 탄 필요한 사람. 야, 뒤에 차 있다. 삼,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진행. 오십 방향 쪽으로, 애니에서.
확인 안 됐고.
지나가서 주황색이었어. 주황색 다시야.
음.
어, 저기 확인. 육십, 육십. 딱 입죠.
오케이.
둘.
빨리.
차 둘. 따도 돼?
오케이, 발견, 발견.
바퀴만 깨고 가든지 하자. 아, 킬각 뜰 때까지 기다려볼까?
쟤네,
아니야, 바퀴 깨.
아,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얘 우리 봤어.
쟤네 쬐는데?
상대 카고. 포탑 있다. 전봇대. 삼십. 빨핑 쪽.
어.
붕대 있는 사람 있어?
나.
나 붕대.
붕대 좀.
붕, 붕대 다 드랍.
근데, 다섯 개 떨굼. 아이고, 아.
영환아, 파츠 좀 남는 거.
음료수 하나씩 줄게.
엄지그래. 떨궜음.
오케이. 얘네 차 바, 다 박살냈고.
어디서 천도, 천도.
음료수 하나씩 먹어.
먹었음.
오케이. 나도 하나 먹었어. 이거 리셋되면 바로 움직여야 될 것 같거든. 우리 차 없어서.
쟤네,
딴 데, 딴 데도 보자.
나이트.
쟤네 딴 데 쏘는데? 아닌가?
지금 빨핑에서 나이트.
알핑?
자기장 바뀌어. 움직여야 돼, 우리.
음흠. 일단 빨핑 가자. 지금 가야 돼.
가는 중.
존달.
쟤들 바퀴 하나 터져가지고 하나씩 다 터졌거든?
오케이.
움직이기 쉽지 않을 거야.
리누스 우리 멀어지고 있어.
야, 승민아.
에미 사고 있고 와이파이.
으흐.
적정보 확인 중.
내가 확인하고 있어.
일단 빨핑에 보이진 않아.
앞에, 앞쪽에 보인, 보이는 애들 없고.
오케이.
저 주유소 쪽에 차 한 대 있는데?
어디, 어디 주유소?
어, 봤어.
요거.
근데 그거
주유소 아까 전에 우리 지나온데
한 번 핀.
좀 먹, 먹기 힘들지 않아?
흑색간 집 쪽. 어, 먹기 힘들어서 그냥 얘기 안 했어.
어, 차 없어도 될 것 같아.
야, 전방 삼백이십오 방향 정반대 쪽에 연막 하나.
야, 뒤에 차! 초록색 차!
뒤가 어디야?
어, 바퀴 하나 터졌는데?
칠십오! 칠십오, 칠십오.
일단 자리 빨리 먹자. 어.
온다, 칠십오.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냥 우리 멀어.
잠깐만.
우리 멀어.
일단 우리 원 안에 들어가면
얘네 내 앞까지 오는데? 아, 씨발, 좀 일단 피해서, 피하는 중.
어, 너 조용히 올 수 있으면 베스트.
걔네 우리 갔던 길로 간다. 초록색 차야?
확인.
여기 왔어?
차 확인.
초록색 다시야.
어, 다게, 따개비.
어, 확인, 확인.
리샷 하자, 이거.
발견.
바퀴 깰 거야.
두 명인가?
떨어졌다. 떨어졌다.
이거 죽여야 돼.
물속으로 떨어졌다.
푸시 중, 푸시 중.
물속으로 떨어졌다.
빨핑.
절벽 쪽으로
나 멀다.
폭 하나 깎게.
물속으로 떨어졌거든? 물 안에.
일단 바로 킬이고.
하나 더.
뒤에 차! 여기 보급 뭐야, 이거?
안 보인다. 차 온다.
뒤에 차 간다.
육십오 방향.
섰다.
육십 방향. 육십 방향.
죽었어.
나 시야 볼게 일단.
초장 여기 계속 봐.
야, 리눅스 쪽에서 그거다.
어, 초장 여기 책, 전, 어, 내가, 네, 오케이.
보급.
나 보급 먹었어, 보급 먹었어.
보급 떨어졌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트.
초장 그거 해안가 전담 마크 해줄래?
해안가 죽었는데 다?
어, 근데, 기,
나이트 저거 집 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오케이. 근데,
삼 번 핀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차 타고 들어간대 하나?
삼백, 삼백 방향 쪽에서 쐈어.
오케이. 물가 클리어인지 확인 안 되고, 지금, 물에서 죽어서 바로 킬 뜬 거거든, 근데? 근데 시체 먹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아니, 못 먹어.
오케이.
올라가기 힘들어, 올라가기. 저 연막.
복은 뭐였어, 초장? 아니, 리눅스?
이거?
삼백 연막. 하나.
에미사고였어.
오케이.
안 먹었어.
오탄은 먹었어.
탄, 탄이라도 먹고 오지.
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어, 저 위치 대충 어딘지. 어, 자리 좋다.
어, 저, 저거 연막 뭐야?
애답 있다.
나 앞에 차 한 대 있거든? 유에이지?
빨핑에 애답.
삼십 방향.
삼백 방향?
삼십 방향.
아, 그러네.
문 열려있고.
이거 우리 이 능선 지킬 거야.
이 번으로 올라가야겠다.
해안가, 해안가 안 봐도 될 것 같거든? 빵치야?
오케이, 오케이. 해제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차 소리.
아니면 해안가를 내가, 내가 볼게. 볼 필요 없어?
아니, 해안가, 해안가 안 올 거야.
어.
올 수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기 힘들어.
와, 여기 자리가 너무 안 좋다. 유에이지.
뭐야, 차 소리.
우리, 우리 쪽으로 올라오는데?
유에이지 죽여.
멈췄다. 우리 위치를 알고 있네.
야, 바로 밑에. 내 바로 밑에.
오케이.
일단 오토바이 바로 킬.
아, 씨. 툭 던지면 되는데, 툭 던지면.
바로 킬.
나이스.
내가 킬 안 한 거 아니야?
올라와, 내가 있어, 내가 있어.
아, 깜씨야. 아니, 깜씨가 아니고.
어우, 진짜 연막 때문에 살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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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승민아, 삼백오, 삼백오 뛰어, 뛰어, 한 명 뛰어온다. 걔 좀 잡아줘. 걔 좀 봐줘. 삼백오, 삼백오.
확인, 확인. 아, 이거 안 각인데?
해안까지.
어.
능선 확인.
영아, 이리로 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만 서서 하면 되거든?
아, 나 이거 자리가 좀 애매한데?
아, 이거 각 못 벌려. 저 새끼는 그냥 마크만 하자. 나 딴 데 시야 볼게.
야, 승민아, 너 그냥 올라와. 올라와도 될 것 같은데?
올라가 볼게. 아, 여기 언덕까지, 여기 능선 있다. 저 확인. 연막 안에.
알아, 알아. 저, 저 못 올라와, 못 올라와, 못 올라와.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
아, 너무 짧게 뜬다. 야, 저 하나 더 뛴다. 삼백십.
발견.
올라왔네, 올라왔네, 올라왔네. 같이 보고.
저 멀리서 하나 더 뛴다.
야, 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야, 우리, 우리 쪽에 있어.
그거 생각하고 있어야지.
뒤에 있다.
기절.
아, 너무 못 쐈다.
죽, 죽었겠다.
올라온 거 기절. 연막 까줄게.
어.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오케이.
저쪽에 하나 더 있는데, 삼백십 쪽에도.
천천히 할게.
아, 내 샷이 안 좋네. 어렵네.
우리 여기 빨핑 능선 먹으면 될 것 같거든?
에, 뒤에 하나 더 있는데 버리고 가?
어? 죽은 거 같은데? 걔?
기, 기절이었지. 기절kill 아니야, 방금?
나 기절이었어.
그치. 아, 뒤에 하나 더 있,
사집에 확인. 빨핑 사집에 하나.
차 있는데 차 타고 갈까?
어, 차 끌어야 될 것 같아. 빨핑 사집에 있는 거 인지해. 애인집에 있어. 지금 정확.
보급 떨어진다, 애니 방향.
우리 빼고 여덟 명. 빨핑 인지하시고.
여기도 있건데, 그럼.
영아, 차 타고 가자. 야, 저기 했다.
나 갔,
아직도 있다. 걔 아직도 있다.
두 대 맞췄어.
누워있고. 삼백십에.
나 일단 사십 보는 중. 나이스.
Nice kill.
나이스.
나이스.
엠이사구 사운드 체크. 빨핑 쪽 엠이사구. 사집 뛴다.
야, 이거 차가 좀, 우리 주차할 데가 없네, 차.
어, 그냥, 그냥, 어, 엄폐, 엄폐전으로 해야 돼.
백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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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하나.
백오.
백오, 백오. 아까 내 뛰던 애. 백오 나무, 나무랑 돌, 그쪽?
삼백삼십 방향 터졌음.
전방!
우리 쪽으로.
바로 킬, 바로 킬.
뭐야, 바로.
바로 킬.
야, 우리 자리 안 좋아, 자리 안 좋아.
아, 회복되나? 회복되나?
아, 안 돼. 나 죽었어.
나 태워가. 아, 안 되나? 아니야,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어.
뭐야, 이거. 이거 좆됐네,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있겠다, 얘들. 있다.
팔각정.
한 명 기자.
팔각정 하나 기절.
양각인데, 이거?
아, 한가운데. 저기 나무 뒤에 있어. 백팔십오.
핑 찍어. 빨핑해. 빨핑 핑. 스커스.
아, 예, 저, 저, 저 못 찾아, 저,
빨핑 빨핑 어.
못 살려, 못 살려,
못.
나, 나, 나 손, 나 손, 아니, 그니까 저 위치만 확인해도 좋.
못 살려.
어차피 이거는.
우리 빼고 넷. 뛴다. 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우리 빼고 세 명. 팔각정이 최소 하나. 자리 먼저 잡아놔야 될 것 같아. 에미사고 이 층.
아, 뭐야, 장전, 씨발.
헐. 개깝이다.
이 층 기절. 지금 자리 잡아.
나이스.
지금 자리 잡아. 핫바디 서클인.
나, 사, 나, 나는 죽었어.
어, 그러니까 핫바디 자리 서클인.
어. 내가 차 하나 깔아놨네. 차 뒤에 숨어. 연막 더 없나? 아, 뛴다.
여기 나무 서클. 우측. 까비. 자리 지금 잡아야 될 것 같아. 두 명.
어, 나, 팔각정 나왔다, 나왔어.
세 명.
오른쪽, 어, 그대로 노방에. Nice.
하나 기절.
Nice.
둘 기절. Last one.
Nice!
천천히. 쟤네 서클 맞으면서 올 거야. 폭.
수류탄.
폭, 폭, 폭. 폭, 폭.
아!
아.
왜 던졌네.